오늘은 빈이랑 뮤지컬 보기로 한 날이야. <laughs> 빈이랑 둘이서만 영화 보는 건 오랜만이야. 근데 왜 이렇게 늦는 거지? 호박! 응? 이 목소리는 설마? 호박 누나! <laughs> 오랜만이야. 이 꼬마는 우리 반 친구 우기의 말썽꾸러기 동생 한별이야.
미안해, 수희야. 오다가 우기를 만났는데 한별이를 맡길 데가 없어서 곤란해하더라고. 하는 수 없이 내가 저녁 때까지 데리고 있기로 했어.
아, 빈이 바보 저 녀석이 얼마나 말썽꾸러기인데. 그래? 아, 하는 수 없지 뭐. 한별아, 오늘 하루 누나랑 형 말 잘 들어야 해.
어? 어?
알았지? 어? 어? 어디 갔지? 아! 어머나! 한별아! 아우, 정말 못 말려.
자, 이제 영화나 보자. 곧 시작이야.
어, 이 영화 무지 보고 싶던 건데. 한별아, 영화 볼 때는 조용히 봐야 해. 알았지? 어?
또 어딜 간 거지? 아이, 이 꼬마가 영사기를 부셨잖아. 거기서! 아, 뭐야, 무슨 일이야?
아, 왜 영화가 시작을 안 하는 거야?
어. 아무래도 한별이가 또 사고를 쳤나 봐. 영사기를 부순 것 같은데.
아, 이렇게 되면 하는 수 없지. 내게 맡겨.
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. 나는야 아바타스타. 슈!
이 영화가 슈가 나오는 영화였었나?
<laughs> 어쨌든 재밌었어. 휴. <laughs> 오늘 정말 재밌었어, 누나. 다음에 또 놀자.
아, 싫어.